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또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깜깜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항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천사가 바벨론의 멸망을, 패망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이 절을 보면 천사가 힘찬 음성으로 외칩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바벨론은 어느 나라를 말하는 걸까요? 복음주의 신학자들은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에 실제로 역사 속에서 존재했다가 멸망한 나라 대제국이었던 바벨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이 기록되었던 당시에 사도 요한 당시에 대제국인 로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을 상징하는 것으로 봅니다. 하나님과 반대되는 물질주의, 음란한 퇴폐주의, 무신론주의로 대표되어 표현되는 바벨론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문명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과 전혀 상관이 없는 세속 문화의 중심지인 대도시, 더 나아가 제약이 관영한 온 세상을 상징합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 십팔 장은 외면적으로 크고 화려해 보여도 이 온갖 부패의 온상인 세속 도시는 결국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멸망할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 멸망당할 대상인 바벨론의 상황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귀신의 처소와 귀신의 집입니다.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고요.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각종 더럽고 가증한 것들이 모여 있는 곳이 만약 우리에게 이런 곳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없애버려야지요. 멸망시켜야 되죠. 하지만 우리에겐 멸망시킬 능력이 없어서 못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그래서 능히 심판을 하십니다. 팔 절입니다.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이 바벨론이 바벨론에 모여서 무엇을 했냐면 삼 절을 보면 음행했다고 말합니다. 땅의 모든 왕들도 음행하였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음행은 무엇일까요? 음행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존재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음행입니다. 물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이기주의가 음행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최고의 우상은 무엇일까요? 최고의 우상은 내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의해야 할 일입니다. 이것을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하는 존재인데 이렇게 전락해 버린 것입니다. 나를 영화롭게 하는 존재로 말이죠. 오 절을 보면 이런 이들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멸망하시는 대상의 특징이 바로 죄가 하늘까지 사무치는 것입니다. 가득 차서 하늘까지 사무치도록 크고 무겁습니다. 멸망받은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도 크고 무거웠지 않습니까? 그 죄악에 대한 부르짖음이 하늘까지 들리고 하늘까지 닿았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사실을 확인하러 내려왔었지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는 이렇게 불의가 사무치고 가득 차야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불의를 기억하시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육 절입니다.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여러분, 이러한 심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못 피합니다. 못 피하니까 패망당하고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혜택받고 있는 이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 줄 알아야 합니다. 죄를 보시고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기억하지 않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정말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멸망받을 이런 죄들을 내 삶에서 목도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죄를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사 절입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우리는 죄에서 나와야 합니다. 죄에 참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죄에서 나와서 죄로 인해 받을 재앙을 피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를 어떻게 다루고 있을까요? 어느새 죄에 무감각한 부분은 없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죄에 대하여 감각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죄와 제가, 제가 받을 재앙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 은혜만이 충만하게 움직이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풍성하게 작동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심판하실 때 이렇게 무섭게 심판하시지만 우리에겐 예수님이 대신 다 죄를 심판을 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누리는 삶을 살도록 귀한 혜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은혜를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고 기억하지 않으시는 은혜를 귀하게 여기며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겸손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항상 은혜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는 은혜가 치료하시고 회복하는 은혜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 때문에 또 상한 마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 내어놓사오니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권능의 손, 치료의 손으로 만져주시어서 건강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새롭게 창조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기도 제목 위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여름날의 냉수와 같은 하나님 승전보의 소식이 들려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능을 준비하는 자녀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지혜로 명철로 도와주시어서 준비한 것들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그들의 앞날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미얀마의 선교 중, 선교 중인 선교사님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힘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환경은 어렵고 고단하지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힘으로 능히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은혜를 경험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정의를 위하여 세운 규칙, 헌법의 질서 아래 바르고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기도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총 안에 하나님 입을 벌려 기도하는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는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